한 작은 마을에 에픽테토스의 이론을 매우 재미있고 유쾌하게 전달하는 특별한 이야기꾼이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바소스였습니다. 바소스는 누군가에게 삶의 중요한 교훈을 가르치고 싶을 때면 그저 딱딱한 이론을 설명하지 않고 종종 사람들의 웃음을 자아내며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재미있는 썰을 풀곤 했습니다. 어느 날 마을 광장에서 여러 사람들이 모여있던 날, 바소스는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자 큰 소리로 외치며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내가 여러분께 들려줄 이야기는 고대 이철학자 에픽테토스의 지혜로부터 온 것입니다. 그 내용을 재미있는 이야기로 풀어보겠습니다. 사람들이 그의 주위로 모여들자 그는 비밀이라도 이야기하듯 낮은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옛날 옛날에 한 가난하지만 선량한 농부 페드로가 살고 있었단다. 페드로는 그의 닭장에 한 마리의 수탉, 코키를 매우 아끼고 있었지. 코키는 매일 아침 가장 먼저 일어나 마을에 아침이 왔음을 알리며 큰 소리로 울었어. 그러던 어느 날부터 코키가 코호끼 가 아닌 코끼리 하고 울기 시작했어. 마을 사람들은 웃음을 터뜨렸고 바소스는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페드로는 이 사소한 일이 못마땅했지. 왜냐하면 마을 사람들이 웃으며 조롱하기 시작했거든. 코끼리, 수탉이 아니라 코끼리가 있었나? 보군. 하면서 말이야. 페드로는 코키가 정상적으로 울도록 하려고 했어. 그는 코끼리를 따라하고 있는 건 아닐지 태평양에 있는 코끼리 동영상을 보여주기도 하고 심지어 아침 묵상을 하며 코키의 울음소리가 돌아오길 기도하기도 했어. 하지만 코키는 여전히 코끼리 하고 울 뿐이었단다. 사람들은 바소스의 이야기에서 농부 페드로가 얼마나 헛된 노력을 기울였는지 알게 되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바소스는 웃으며 이야기를 마무리하기 전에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에픽테토스의 제자가 마을을 지나며 페드로에게 조언을 했단다. 친구여, 너의 닭이 어떤 소리를 내든 그건 너희 통제 바깥에 있는 것을 잊지 말게. 대신 마을 사람들이 내 농장의 질 좋은 작물들에 집중하도록 하는 것이 어떻겠나? 바로 그날부터 페드로는 코키의 울음소리를 통제하겠다는 집착을 버리고 더 우수한 작물을 재배하기 위해 그의 열정을 돌렸단다. 결국 그의 작물들은 마을 최고의 농작물이 되었고 사람들은 이제 페드로를 비웃는 대신 칭찬하기 시작했지. 그의 농작물은 정말 훌륭해. 하고 말이야. 바소스는 마무리하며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도 통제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깨닫는 것이 얼마나 중요할까요? 이런 식으로 우리는 내적 평화를 얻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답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삶을 돌아보게 되었고 바소스의 재미있는 이야기를 통해 에픽테토스의 이론을 자연스럽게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그날 이후 마을 사람들은 코끼리 라는 소리가 들려와도 웃으며 긍정적으로 살아가게 되었다고 합니다. 두 번째 이야기. 한 번은 현대 사회에서 에피쿠로스의 철학을 조금이라도 실천해보고자 결심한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철수였고 그는 늘 바쁘고 번잡한 도시에서 살아가며 끊임없는 경쟁과 끝없는 욕망 속에서 조금씩 지쳐가고 있었습니다. 부서에서 승진을 노리거나 최신 전자기기를 구입하는 일이 그에게 잠시 흥분을 안겨주었지만 그 만족감은 금세 사라지곤 했습니다.
어느 날 철수는 우연히 도서관에서 에피쿠로스의 철학에 관한 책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이 책을 통해 쾌락주의라는 개념과 정신적 평온의 중요성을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책을 읽는 동안 그는 자신의 삶에서 불필요하고 과도한 욕망들이 얼마나 많은지 깨달았고 이것이 어떻게 자신의 정신적 평온을 방해하고 있는지를 곰곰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철수는 자신의 삶에서 불필요한 욕망을 줄이고 정말로 중요한 것들에 집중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우선 그는 매주 주말마다 친구들과 하는 고급 레스토랑에서의 모임을 줄이고 대신 집에서 소박한 식사를 하며 혼자만의 시간을 갖기로 했습니다. 처음에는 친구들이 이상해한다고 투덜대었지만 철수는 그런 것에 더 이상 신경 쓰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는 이러한 시간이 자신에게 얼마나 큰 평온을 가져다 줄 수 있는지를 이미 알고 있었으니까요. 뿐만 아니라 그는 오랫동안 취미로 하고 싶었던 베란다 텃밭 가꾸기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허브 화분 몇 개로 시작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의 텃밭은 다양한 식물들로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손으로 흙을 만지고 새싹이 돋아나는 것을 보며 그는 자신도 모르게 자연과 연결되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이러한 보람 있는 경험은 그에게 어떤 최신 전자기기도 줄 수 없는 완전한 만족감을 선사했습니다. 또한 철수는 매일 아침 명상을 하며 자신 안의 불안감과 스트레스를 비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잠깐도 집중하기 어려웠지만 점차 그는 명상의 시간을 늘려갔고 그 결과 마음속의 잡음이 줄어들고 사고가 명료해지는 것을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철수는 에피쿠로스가 말한 진정한 쾌락이란 단순한 육체적 쾌락이나 순간의 기쁨이 아니며 오히려 마음의 평온함과 고요함 속에서 찾아오는 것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무언가를 소유해야만 행복하다고 느끼지 않았고 자신이 가진 것들에 대해 감사하며 현재의 삶을 즐기는 법을 배웠습니다. 철수가 경험한 이 여정은 많은 사람들에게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진정한 행복은 결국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닌 자신이 스스로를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불필요한 것들을 내려놓고 스스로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것들에 집중할 때 비로소 마음의 평온함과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다는 에피쿠로스의 교훈을 철수는 자신의 삶을 통해 몸소 증명해 보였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어느 작은 마을에 스피노자라는 이름의 철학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조용하고 사색적인 사람이었으며 마을 사람들은 그를 약간 괴짜로 생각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스피노자의 집 앞에는 언제나 사람들이 모여들어 그의 이야기를 듣곤 했습니다. 그날도 사람들이 모여들었고 그는 자신의 범신론에 대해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를 해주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신과 자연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릴까 합니다. 스피노자가 말했다. 그러니 잘 들어주십시오. 여러분은 지금까지 신을 어떻게 생각해 오셨습니까? 사람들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어떤 사람은 교회에서 배우던 하느님의 모습을 떠올렸고 또 어떤 사람은 태양빛에 가려진 신비로운 존재를 상상했습니다. 그렇다면 스피노자가 미소 지으며 계속해서 말했다. 만약 신이 우리 주변의 자연 그 자체라면 어떨까요? 신이 바람이고 바다이고 나무와 꽃이라면 말입니다. 사람들은 놀라 울음을 터뜨릴 뻔했습니다. 아니, 그럴 수는 없습니다. 신은 너무 커서 그렇게 세속적일 수는 없겠죠?
한 노인이 반박했습니다. 자, 한 걸음 물러서 봅시다. 스피노자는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자연의 한 부분에 불과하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러니까 나무나 바위처럼 우리도 그냥 자연의 일부라고 말입니다. 그럼 신이 자연이 될 수 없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신의 일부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 말을 듣던 한 소년이 손을 들었습니다. 그럼 우리 모두가 신인가요? 스피노자는 소년을 보며 웃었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신의 일부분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신이라고 부르는 힘은 우리가 보는 모든 것들 속에 들어 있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자연의 법칙입니다. 마을 사람들은 모두 조용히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동안 당연히 여기던 것들이 새롭게 다가왔고 그들의 일상은 앞으로 조금 달라질지도 모른다는 기대가 생겼습니다. 삶의 모든 순간은 신의 표현이라면 그 자신들도 곧 신의 한 부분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스피노자는 한 손으로 턱을 만지작거리며 마무리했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자연을 대할 때 조금 더 경건한 마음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그 속에 우리가 모르는 신이 비밀이 숨겨져 있을지도 모르니까요. 그날 이후로 마을 사람들은 자연을 조금 더 소중히 여기게 되었고 스피노자의 이야기는 그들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들은 매일 신비로운 자연의 일부분이 된 것처럼 삶을 즐겼고 자연 속에서 신의 존재를 조금씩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스피노자의 범신론은 깨달음과 환희를 전하며 마을 사람들의 심금을 울리는 하나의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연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신과 함께하는 것임을 일깨워주는 힘을 가지게 되었죠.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눈부시게 아름다운 왕국에 살고 있는 알렉산더라는 이름의 왕자가 있었습니다. 알렉산더는 깨끗한 도화지처럼 세상에 막 태어난 어린아이였지만 세상 모두가 그의 미래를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왕국의 법에 따르면 왕자는 십팔 세가 될 때까지 아무것도 결정하지 못하며 그의 삶에 대한 모든 결정은 백지로 시작되고 그가 경험을 통해 자신만의 그림을 그릴 수 있도록 허락되었습니다. 왕국의 현명한 왕과 여왕은 존 로크의 백지설을 신봉하며 아들을 자유롭게 키우기로 결심했습니다. 왕과 여왕은 알렉산더에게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었습니다. 왕자는 매일 아침 새로운 일과와 맞닥뜨리며 삶이 한 페이지를 채웠습니다. 알렉산더는 각 분야의 명사를 초빙받아 그를 배우고 했습니다. 청명한 하늘 아래 펼쳐진 드넓은 초원에서는 용맹한 전사에게 검술을 배웠고 왕궁의 도서관에서는 학자들과 함께 철학과 과학을 탐구했습니다. 비가 내리는 날이면 그는 왕궁의 창문 가장자리에 앉아 창밖을 내다보며 비의 소리를 들으며 명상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 시간 동안 그는 세상이 다양한 소리에 귀 기울였고 비로소 자신의 내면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알렉산더는 백성들 사이에서 벽돌을 나르는 한 농부를 만났습니다. 그 농부의 손은 거칠고 이마엔 땀이 가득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눈동자에는 알 수 없는 깊이가 있었습니다. 알렉산더는 그 농부에게 다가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이 일을 하면서 무엇을 배우셨습니까?
농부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왕자님, 저는 매일 아침 새로운 기회를 배웁니다. 벽돌을 쌓는 일도, 밭을 가꾸는 일도 삶의 여정 속 한 장면일 뿐이죠. 저와 같은 농부도 매일 백지에 색을 더해갑니다. 오늘은 평화로운 푸른색을, 내일은 활기찬 붉은색을요. 이 말을 들은 알렉산더는 삶의 의미를 다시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농부의 단순해 보이는 일상 속에서도 배움이 있다는 것을 깨닫고 그 순간 경험이 인생의 지혜를 채우는 채색 과정이라는 것을 실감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알렉산더는 십팔 세가 되었고 왕국 전체는 그의 성장을 축하했습니다. 이제는 자신만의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는 나이가 되었고 알렉산더는 화려한 낙관과 지혜로 가득 찬 자신만의 그림을 그릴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는 왕국의 백성들과 함께 세상을 더욱 아름답게 만드는 꿈을 꾸며 자신의 마음속 백지 위에 색채를 더해갔습니다. 이 이야기는 백지설이 한 단순한 개념이 아닌 사람마다 각기 다른 경험과 선택을 통해 무수히 많은 가능성으로 가득 찬 삶을 만들어낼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처럼 우리의 삶은 매일같이 새로운 색이 더해지고 그 색들은 우리의 경험으로부터 나오며 이는 곧 우리 자신이 되어갑니다.